물론 도로도 분양 대상자가 되긴 합니다. 일정 기준이 있죠. 최소한 90제곱미터 이상은 소유를 하셔야 되는데, 하지만 30제곱미터 밖에 없는데 어떡하죠? 이 부분 처리에 대한 방법은 오늘도 가로주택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상담을 하다 보면 도로에 대한 질문이 매우 많습니다. 물론 도로도 가로주택 정비 사업에서는 분양 대상자가 되긴 합니다. 일정 기준이 있죠. 최소한 90제곱미터 이상은 소유를 하셔야 되는데, 도로가 세금도 내지 않거든요. 세금도 부과되지 않기 때문에 전혀 사실 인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진행되면서 자기의 소유 여부를 인지하게 된 그런 상황인데요. 오늘은 도로에 초점을 두어서 특정 지역에 배포된 자료인데요. 누구나 다 참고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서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주택 정비사업의 분양대상 기준으로 토지 소유자도 분양권이 주어지나요? 라는 질문이 매우 많이 받는데요. 예, 90제곱미터 지분 소유만으로도 분양 대상이 됩니다. 단독으로 90제곱미터 이상 돼야지만 가능한데, 공유도 도로 지분도 그냥 단독적으로 분양 대상이 되는 것이 가로주택 정비사업입니다. 별도 구역이 아닌 지분 소유가 90제곱미터 이상인데 그래도 아파트를 받을 수 있나요? 네, 서울시 조례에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37조에 1번, 2번, 3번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공동주택의 분양 대상자는 관리처분 계획 기준일 현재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토지 등 소유자로 한다 되는데, 관리처분 계획 기준일이 조합원 분양일 마지막 다음 날이죠. 관리처분을 그날 기준으로 합니다. 왜냐하면 조합원들의 분양 신청이 끝나고 나야지만 그 기준으로 관리처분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종전의 건축물 중 주거용으로 사용하는데 특정 건축 포함한다 소유한 자, 주택을 소유한 자는 다 되십니다. 분양 신청자가 소유한 종전 토지의 총 면적이 90제곱미터 이상인 자, 이 부분도 가능하다. 분양 대상자가 된다. 그리고 세 번째, 분양 신청자가 소유하고 있는 권리가액이 분양용 최소 규모 공동주택 1가구의 추산액 이상인 자, 다만 분양 신청자가 동일한 세대인 경우 권리가액은 세대원 전후의 가액을 합산하여 산정할 수 있다. 그래서 8월 4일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하셨나 봐요. 동의 여부에 대해서 설득의 과정이니까 이거는 뭐 참고하시면 되고, 이 부분도 이 상황에 대한 특수한 경우인데요. 가로주택보다 대규모 매입사업 하시면 양도세 부분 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분양 대상자가 되시니까 분양 입주권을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물론 1세대 1주택이면 입주권 상태에서도 비과세가 되긴 하지만 도로이기 때문에 그건 확인해야 될 부분이고요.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통해서 입주권을 통해서 입주를 하셨을 경우 현행법상으로 12억까지도 비과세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매입사업을 하는데 취득액은 거의 제로에 가까우실 거고, 양도를 많이 받으시더라도 양도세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입주권 상태에서 아파트로 바뀌면서 비과세 가능하게 되시는 거죠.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분담금 때문에 또 말씀을 많이 하셔요. 이게 도로다 보니까 감정평가 금액이 그렇게 높지 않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조합원 분양가가 8억이다 했을 때 나의 지분 소유가 1억 정도밖에 나지 않았으면 5억일 때 4억, 8억일 때 7억의 분담금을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대한다. 그건 바보 같은 행동이죠. 8월 4일 이전에 조합 설립이 된다고 가정을 하고 그걸 싸게 받으셨다 하더라도 싸게 파실 건 아니지 않습니까? 시세대로 매매가 되시기 때문에 분담금은 마지막 입주 때 내시는 거기 때문에 크게 부담스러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도로를 가지고 동의만 하셔도 언제든지 현금화하실 수 있는 상당히 장점이 많은 그런 형태의 투자 상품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질문 많이 나오시는데요. 투기과열지구임에도 불구하고 입주권의 매매가 제한이 되지만 8월 4일 이전에 준비가 맞추어지셔서 매매에 제한이 없다고 가정하셨을 때 지금 현행법상으로 분양권은 입주 전 2년이 지나더라도 66%의 양도세율을 지정받지 않습니까? 가로주택정비사업도 작년까지는 그랬습니다. 66% 투자 대비 양도세 너무 많이 나가죠. 하지만 올해부터는 다릅니다. 이게 입주권의 지위를 국세에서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2년이 지나도 66%의 분양권에 대한 양도세를 받지 않습니다. 즉 가로주택정비사업의 입주권이 되었으므로 가로주택정비사업의 분양 대상자의 매매할 수 있는 권리도 2년만 지나시면 일반과세를 받게 되십니다. 그리고 비과세는 안 되지만 다주택자에 대해서 주택수에 포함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부터 법이 개정되어서 가로주택정비사업의 분양 대상도 입주권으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2년 이상 보유하신 분들도 양도소득세 일반세로 납부하시기 때문에 또 이 큰 장점이 하나 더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300제곱미터 도로를 2명으로 공동명의 소유하고 있는데 3명으로 공동명의 3명 모두 아파트를 받을 수 있나? 예, 가능합니다. 현실적으로 가능합니다. 뭐 정관에 굳이 막지 않으면 가능하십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관리처분 기준일 전에 마무리하셔야지만 가능하습니다. 이 부분이 도로가 왜 장점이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서울 모처에 있는 조감도인데 나중에 투자를 하시더라도 상가 부분이 있으시면 이게 큰 리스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상가가 있는 부분들은 동의가 하기 힘들어요. 투자 상품으로 봤을 때 그렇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시간이 걸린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상가 부분이 무조건 손해냐? 그건 아닙니다. 최소 권리가 이상이 돼서 서울에서는 근생에 대해서 준다 안 준다에 대한 다툼이 있긴 한데 사실 지방 같은 곳에서는 조례에서 합법한 범위 내에서 관리처분을 했을 때 모두 다 분양 대상자로 주권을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최소 분양 기준을 넘었을 때 만약 가능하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로하고 같은 효과를 받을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오랜 기간 소유를 하고 계셨기 때문에 1인당 12억의 비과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주택이 아니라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같은 큰 혜택 같은 게 잘 없지 않습니까? 양도세 과표만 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양도세가 생각보다 상당히 부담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구역 내 도로 부분 되게 로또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오늘 가로주택 정비사업의 도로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도로 지분도 90제곱미터 이상은 나온다. 하지만 30제곱미터 밖에 없는데 어떡하죠? 이 부분 처리에 대한 방법은 조금 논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방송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상담을 받아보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로도 분양 대상자가 되는지 가로주택 정비사업에서 되는지 여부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